NCJ 에듀케이터 이은서입니다. 오늘은 청양의 해라고 해서 청양을 그리는 캐릭터 아트를 보여드릴 텐데요. 우선 청양 캐릭터의 머리 앞부분이랑 뒤에 엉덩이 부분 쪽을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우선 베이스 젤 작업 먼저 들어갈게요. NCJ 베이스 젤을 이렇게 발라주시고 30초 큐어할게요. 마찬가지로 두 개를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두 가지 다 베이스까지는 제가 시작을 하시고 준비를 해볼게요. 베이스 큐어가 30초 다 되시고 이제 베이스 컬러로는 P-07번 화이트 펄 컬러를 올려주실 거예요. 또 얇게 one coat 들어갈게요. 컬러 젤도 C라인도 저희가 수축 현상이 없어요. 베이스 젤을 닦지 않으셔도, 그러니까 펄도 당연히 펄은 더더욱 없으니까는 베이스 젤은 이제 닦지 않으시고 바로 들어가시면 되세요. One coat 바르시고 30초 큐어 해주세요. 이제 one coat cure 끝나고 바로 two coat 들어갈게요. 얇게 발라주시고 two coat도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이제 베이스 컬러 two coat까지 마친 상태고요. 이 위에다가 C-08번으로 양의 얼굴을 표현할 거예요. 양의 얼굴을 표현해서 베이스 컬러를 바르실 때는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살짝 발라주세요.
어차피 마지막에 라인 작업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쁘게 바르시려고 막 모양을 맞추지 않으셔도 상관없으세요. 하시고 30초 큐어할게요. One coat cure가 끝나고 이제 바로 이 상태로 진행을 하셔도 되는데 더 선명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우선 two coat 살짝 더 올라갈게요. 코트도 같은 쪽에 살짝 올려주시고 30초 큐어할게요. 코까지 큐어가 끝나시고 이제 위아래로 양 털 부분을 표현을 해주실 건데요. 이제 G2-19번 이제 이 글리터는 화이트 글리터와 하늘색 글리터가 혼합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무래도 청량하다 보니까는 하늘색으로 들어가 있는 글리터를 이용해서 우선 양 머리 쪽 위쪽을 자리만 잡아주세요. 좀 이따가 또 마지막으로 한 번씩 더 글리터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또 밑쪽도 글리터 양은 원하시는 만큼 조절이 가능하세요. 저는 이제 좀 아무래도 복실복실해 보이려고 글리터 양을 많이 올려서 좀 풍성하게 좀 귀여운 캐릭터 쪽으로 그리려고 해서 글리터를 올려주시고 첫 번째 글리터 올려주시고 30초 큐어 할게요. 글리터 30초 큐어가 끝난 후 이제 다시 베이스 컬러를 이용했던 P-07번 화이트 펄로 양의 귀, 그러니까 뿔 부분을 표현해 주실 거예요. 베이스 컬러가 지금 같은 컬러가 밑에 돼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티는 잘 안 날 거예요. 근데 우선 엠보 효과를 낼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도톰하게 올려주시고 반대쪽도 같은 곳에 살짝 둥글게 올려주세요. 어차피 나중에 이제 라인 작업할 때 귀 모양은 라인으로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뿔 부분은 이런 식으로 하시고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큐어가 끝나시고 다시 이제 아까 사용했던 G2 19번을 이제 사용해서 더 이제 볼륨감 있게 양털 부분을 표현을 할 거예요. 너무 울퉁불퉁한 게 싫다고 하시는 부분 얇게만 올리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풍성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제 펴바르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차피 털이 복실복실하기 때문에 이렇게 톡톡 터치해서 울룩불룩하게 표현을 해주세요. 이제 보시면은 글리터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별도의 엠보젤 사용 안 하셔도 이런 식으로 엠보 아트를 얼마든지 표현하실 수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고 다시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이렇게 글리터 엠보 효과로 울퉁불퉁하게 표현이 끝나시고 이제 양 머리뿐만 아니라 다리 부분을 그려줄 거예요. 다리 부분은 아까 양 얼굴을 표현했던 C-08번 팔레트에 올려주시고, 그리고 C-27번 브라운 짙은 갈색 컬러예요. 올려주시고, 이미 많은 글리터 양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좀 귀여운 양 이미지를 위해서 다리는 좀 짧게 표현을 할게요. 글리터 바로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양쪽 다 표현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C-27번 좀 짙은 컬러를 다리 맨 밑부분에 라인을 살짝살짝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이 상태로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끝나고 라인 작업이 들어갈 건데요. 오늘은 블랙 컬러가 아닌 C-15번 짙은 회색 컬러로 라인을 잡을 거라서요. 팔레트에 소량 덜어주시고 처음에 베이스 컬러와 동일했던 컬러로 양의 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먼저 표현을 할게요. 이제 귀엽게 하기 위해서 둥글게 자리를 잡아주세요. 둥글게 잡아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둥글게 이런 식으로 양의 뿔 부분 표현해 주시고요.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 약간 골뱅이형을 그린다 생각하시고 살짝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양의 뿔 모양 들어가 주시고요. 전체적인 양의 형태를 라인을 들어갈 거예요. 이제 글리터 윗부분으로 살짝씩 둥글둥글하게 라인을 따주세요. 위쪽 다 완성하시고 아래쪽도 둥글게 자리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이제 얼굴 중앙 부분 라인이 들어갈 거예요. 윗부분은 마찬가지로 털을 표현을 해서 둥글둥글하게 라인을 더 크게 잡으시고 싶으시면은 털 부분을 더 크게 잡으셔도 되세요. 비은 부분은 다시 글리터를 살짝 채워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라인 작업을 하시고 너무 비어 보인다 싶은 부분에 약간 털 느낌을 더 살려서 라인을 조금씩 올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라인 작업을 올려주시고 밑에 얼굴 부분은 너무 뭉실뭉실하지 않게 밑에 라인은 조금 바르게 들어가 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제 라인 작업 밑에 제일 밑에 부분 다리 부분도 그냥 아까 칼라 바른 위에다가 그대로 그냥 라인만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려주시고 밑에 털 부분도 밋밋하지 않게 살짝씩만 이런 식으로 올려주세요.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큐어가 끝나고 이제 마무리 양의 얼굴을 그려줄 거예요. 도트봉 C-20번 블랙 컬러로 양 눈 그려주시고요. 그냥 간단하게 찍을게요. 해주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찍어주시고, 그리고 눈보다는 작게 코를 찍을게요. 이 상태로 잠깐만 큐어 들어갈게요. 살짝만 해주시고 양쪽 코 밑으로 살짝 꼬리를 그려줄게요. 이런 식으로 살짝만 그려주시고 30초 큐어할게요. 큐어 끝나시고 너무 심심하다 표현되실 때는 NCJ 레드 칼라 C-26번 브러쉬, 얇은 세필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냥 색감을 좀 넣을게요. 맨 밑에다가 살짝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으시고, 번지는 효과가 없으니까는 그냥 바로 작업 들어갈게요. G-04번 골드 글리터예요. 골드 글리터 팔레트에 조금 덜어주시고요. 수벨 브러쉬도 이용해서 양의 얼굴 중앙 밑에다가 동그랗게 그냥 살짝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둥글게 표현이 되게끔 글리터가 올라갈 거예요. 마찬가지로 방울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고 큐어 들어갈게요.
골드 glitter cure 끝나시고 바로 이제 골드 glitter 위에 동그랗게 라인 작업. 이제 라인이 더 잘 보이게 방울방울처럼 보이게 glitter 주변으로 살짝씩만 라인을 넣어주세요. 큐어 들어갈게요. 끝나시고 이제 마무리 top gel 들어갈게요. 옆에 보시면 지금 이제 glitter만 사용해서 emboss 느낌으로, 이거보다 더 두껍게 하고 싶으시면은 glitter 양을 더 조절을 하시면 되시고요. 두꺼운 게 싫다 하시면은 glitter 양 조절해서 얇게만 올려주시면 되세요. Top gel 바를게요. 마무리 top gel까지 발라주시고 마지막 cure, top gel cure 들어갈게요.